안녕하세요. 하이원 마실 농부입니다. 이 앞에 이제 제가 오늘 너무 제가 서두르네요. 오늘은 이제 장비를 여가지고 토양검사 끝난 다음에 이제 엄나무 심을 이제 밭을 만들 겁니다. 이 앞에 보이시죠? 이 잡목 그리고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밭을 만드는데 작은 밭이면 본인이 그냥 해도 됩니다. 그런데 이제 밭이 좀 커요. 저 뒤에까지 하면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장비를 여가지고 저기에 있는 나무 더미, 그 다음에 저 이제 나무들, 잡목들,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게 돌입니다. 돌을 완전히 그래도 큰 돌 위주로 해가지고 완전히 좀 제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작업을 시작하고 엄나무 밭 만들기 두 번째 토양검사에 이어서 두 번째 장비를 투입해서 이제 엄나무 심을 밭을 만드는 과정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포크레인 이제 작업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여기 앞에 포크레인 작업을 이제 끝냈어요. 포크레인 작업을 끝냈는데 이 가장 중요한 게 이 엄나무 밭 만들 때 여기에 물론 이제 밭 평평한 곳 같은 경우에는 배수로가 가장 중요하죠. 근데 이런 임야, 이런 산에는 가장 중요한 게 돌이에요. 돌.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. 제가 이렇게 경시 띄어놨는데 돌을 포크레인 그 돌 이렇게 걸러내는 작업 도구 있잖아요. 그걸 했는데도 조그만 돌 이런 거는 역시 걸러내지가 않아요. 큰 돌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 옆으로 나무하고 이렇게 해서 다 같이 걸러줬어요. 근데 하지만 이 돌이 가장 문제예요. 이 밑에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밑에 이 엄나무 심었는데 작년에 심었던 거거든요. 근데 보이시죠? 저 희끗 희끗 보이는 거, 저게 전부 돌이에요. 저 돌이 있으면 예초 작업하기도 되게 어렵고요. 그 다음에 이 엄나무 자체가 잘 성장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제가 작업하면서 돌을 최대한 걸러준다고 해서 걸러줬는데도 요 앞에 보이시는 이 상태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한 400주 정도 저 뒤쪽 그 돌 쌓여 있는 곳 있죠. 거기가 한 400주 정도 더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 하여튼 이 엄나무 밭 만들면서 장비를 넣고 뭐 어떤 그 노력을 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배수로와 돌입니다. 특히 배수로는 평평한 곳, 여기처럼 산에는 배수로는 필요 없어요. 배수로는 필요 없는데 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돌을 치우지 않으면 정말 힘듭니다. 엄나무 키우기까지 정말 예초 작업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오늘도 이렇게 보니까 근삼이나 이렇게 제초제나 씨앗 발아 억제제 있잖아요. 그거는 뿌리면 나무에 영향을 줘요. 아무리 조금 준다고 그래도. 그래서 무식하게 예초 작업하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식재하기 전에 지금 포크레인이어서 작업했는데 이 앞에 보이시는 돌 있잖아요. 이제부터 엄나무 식재하면서 이 돌을 제거하는데 이제 좀 관심을 가지고 최대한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참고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